안녕하세요. 영남 라디오스타 사람 사는 이야기를 전하는 DJ 허요원입니다. 선선히 불어오던 바람이 어느덧 차갑게 느껴진다면 그건 아마도 겨울이 왔다는 뜻이겠죠. 적막하고 차가운 계절, 하지만 이 작은 공방만은 따스한 온기로 가득합니다.
당신에게 드릴 게 없어서 나의 마음을 드려요. 부디 행복한 날도 살다
제가 소나기에 두 개를 지고 있으면은 한 개 나눔해야 돼, 저는요. 아, 정말 더없이 좋지요. 예.
있어줄 수 있기.
투박한 나무에 마음을 새기고 누군가의 행복을 빌며 작은 선물을 선사하는 사람. 샤프 깎는 할아버지 정동문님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경주 안강에 이런 분이 계셨네요. 나무에 마음을 새기는 정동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무를 깎아서 샤프를 만들어서 그 지역 아동센터나 해외 각 지역에 요청만 온다면은 저는 나눔을 하고 있는 정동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날이 추운데 오시는 길 괜찮으셨어요?
예, 아주 좋았습니다. 예.
<laughs> 언뜻 보기에도 샤프를 만드신 지 꽤 오래돼 보였거든요. 얼마나 하신 거예요?
한 20년은 되는데, 이 나눔하게 된 동기, 한 횟수는 약 한 10, 한 6, 7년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왜 하필 샤프일까요?
제가 이제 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기초수급자가 되었습니다.
네.
정부로부터 받았잖아요.
네네네.
받았으면은 이거를 받기가 너무 이렇게 감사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막 이걸 막 적은 돈이나마 나눔을 한번 해보자.
음, 음, 음. 아,
시작된 동기가 바로 샤프가 되었습니다.
와.
날씨가 많이 찹죠.
그건 뭐예요? 챙기고 있는 거?
아, 요거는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랍니다. 심장, 신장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걸으면은 다리가 이게 많이 불편해요. 그러면은 호흡이 차요. 원래 여기는 좋은 마구간이었습니다. 뭐 천막 치고, 지붕 덮게 덮고, 제 공방으로 이렇게 제 놀이터죠. 공방이 아니고. 온나무라고 여기 이제 샤프 재료입니다. 여기 이제 십몇 년 동안 계속 이제 이렇게 제가 얻어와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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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문제가 생겼어. 문제가 생기겠어요. 아이, 큰일 났대. 한 400~500개 깎으면은 날이 무뎌져요. 부러질 때 되면은 내가 아니까 벌써.
샤프를 한 달에 몇 개 정도 깎으시는데요?
한 달에 한 1,500개 정도? 저는 목숨 <laughs> 전혀 해본 경험은 없고, 그저 취미생활로 연필도 깎고, 밥그릇도 깎고, 어찌다 보니까 그 나눔을 하기 시작된 겁니다, 이게.
옛날에는 하나하나 수동으로 깎았습니다. 깎았는데 그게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공대 나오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걸 저한테 선물해 준 것입니다. 샤프 많이 깎아서 많이 나눔하라고. 세계에서 최초입니다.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두 개도 없습니다. 이거는.
어르신, 저 왔습니다.
선생님 오시세요.
네, 별일 없으셨죠?
안녕하세요. 예, 별일 없습니다. 예.
밤에도. 저는 요양사입니다. 어르신 <laughs> 보호하러.
제 보호자입니다.
어르신이 불편하는 거 이런 거 전반적으로 도와드리고 뭐 대화도 하고. 방 안에 가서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수고해 주세요.
<laughs> 네.
마지막 공정 조립 과정. 여기 이제 완성품입니다. 원하는 글귀를 써주면 이제 세상에서 단 한 개밖에 없는 나만의 연필. 괜찮습니다. 뭐 생활하는데 큰 지장 없고, 제가 바꾼 거는 이게 뭐 하는 거 아닙니까? 나이시 새끼 먹고요. 응? 뭐 남는 돈으로 하니까 충분합니다. 요거는 이제 연말 선물로 지역아동센터, 우리 안강에 있는 지역아동센터 애기들한테
어르신 준비 다 됐어요. 네. 이뻐야죠.
끝입니다.
됐어요?
감도 있고.
어르신은 코로나 주사를 안 맞으셨어요. 몸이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항상 나갈 때 마스크 하셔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죠. 예. 예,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뵙다. 예. 안녕. 어우, 안녕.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예, 개개인 이름 다 써놔놨거든. 혹시라도 친구가 달라면 줘. 그냥 기분 좋게 또 만들어줄게. 10개, 20개고.
정우진.
네, 감사합니다.
네. 김사랑. 사랑 이름은 정의진.
생일이나 뭐 어린이날 아니면은 누구한테 선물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 받아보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나무를 깎아갖고 이렇게 만드신 것도 너무 대단하시고 또 이렇게 이름까지 제 이름을 새겨서 받으니까 더 샤프가 특별하고 소중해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나무를 깎아서 샤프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눠주시는 마음은 또 제가 정말 본받고 싶어요.
고마워. 고맙다. 응, 그래, 고맙다. 응. 고마워. 아우, 그것도 이쁘게 썼네. 또 다시 또 해줄게. 언제라도.
어르신, 좋은 일 해놓고 웃어야지. 왜 눈물이 나요? 약하시네. 나는 엄청 강하신 분인지 알았더니.
너무 좋아요. 응. 요거는 내가 또 평생 또 가져가야지.
아이들이 샤프를 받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덩달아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어떠세요? 좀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할 때 기분은 어떠실지 궁금해요.
생김새가 성별은 다르지만은 내 아이처럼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그 나눔을 하기 때문에 늘상 이렇게 줄 때마다 이렇게 저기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음, 네. 아, 진짜 어떻게 보면은 경주 안강읍의 산타 할아버지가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안강 할배라고도 불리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이 별칭은 어떻게 붙여지게 된 거예요?
이제 이게 나눔을 하다 보니까 애기들이 이제 저한테 그 감사의 편지를 많이 보냅니다.
네. 어,
그 이제 앞에 이제 이름을 쓰다니까 그 저한테 이제 오빠라도 하기 <laughs> 못하고 형님도 못하고 그러니까 할배, 할배를 해라.
음, 음. 할배. 네.
이제 선생님이 그러시니까 그 할배를 하다 보니까 앞에 또 뭐가 붙어야 되겠나 싶어가지고 제가 사는 곳이 안강이니까 그래서 안강 할배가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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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으로 그리고 여기 사진에서도 샤프가 보이거든요. 너무너무 받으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 부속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깎으시는 거잖아요.
예.
그럼 그 본체 같은 거는 어디서 공수를 해오시는 거예요?
본체 같은 경우는 이제 경상 진량에 계시는 우리 이제 아는 지인 한 분이 야구 방망이를 만드는 집이 있습니다.
음, 음. 오,
거기서 이제 짜투리 나무들이 이제 많이 나와가지고 과거에는 그분이 다 이제 화목으로 썼는데, 그 내가 알고부터는 그 나무를 전부 다 이렇게 챙겨가지고 저한테 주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와.
짜투리가 또 다행히 또 제 샤프 길이에 아주 적합한 길이가 돼가지고 아주 편하게 이렇게 지금까지 십몇 년 동안 무상으로, 예, 주고 계십니다.
네. 아, 정말 무상으로.
예.
근데 제가 어르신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진짜 나눔과 나눔이 다 합쳐져서 따뜻한 마음이 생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예. 예.
샤프 만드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세요? 건강 이외에?
때로는 이제 금전 문제겠죠.
네. 금전 문제.
예. 제가 기초수급자 통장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 통장에는 뭐 정부에서 주는 돈 이외에는 다른 분들이 그 통장에 입금을 못 시키거든요. 한 달에 쓸 수 있는 양을 다 쓰고 없을 때, 그때가 참 마음이 좀 많이 괴롭습니다.
음.
솔직한 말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눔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게 되는 동력이 뭘지 궁금해요.
아마 제가 지금 이 일을 함으로 해가지고
네.
지금 현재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 즐거움, 그 기쁨, 단지 나눔이 좋아서, 예, 좋아서 하는 것밖에 없는데, 저는 그 이상 이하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좋아서.
예.
음.
아저씨 그동안 잘 계셨어요?
예, 잘 있었습니다.
<laughs> 예.
덕분에. 예.
전번에 온 많이 편찮으시지?
추운데, 예, 추운데 일단 멀리 또 오셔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좀 괜찮으세요?
예. 제 집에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저한테 이제 반찬을, 밥은 반찬을 이제 이렇게 가지고 손수 오셨어요. 한 7, 8년 넘습니다. 계속 이렇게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오고 계십니다.
아, 이거 소고기 국.
예, 소고기 왜?
요거는 두부조림.
아, 두부조림, 예.
조림 구워서 이제 양념해 놓은 거.
예, 예, 두부, 예.
요거는 석박지 무로 썰어가 석박지.
아, 예, 예, 무스파티, 예, 맛있, 예.
예.
아주 맛있다, 제가. 예.
예.
그래 다음에 또 담아오지. 아, 반찬 가져왔는 거 얼른 맛있게 반찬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저씨, 예, 식사 맛있게 드셔서. <laughs> 예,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뭐 조금이라도 이래고 나누면, 예, 나누는 그런 마음으로 좀, 예, 또 어렵게 이래 사시는데 조금이라도 무슨. <laughs> 예.
조심히 가시되.
조금 착 처지는 기분이네. 뭐 크기 뭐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지금 조금 힘들어. 예. 아이고, 이제 되기는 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나마스테.
예, 예, 나마스테, 나마스테. 예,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아, 지난번에 안 그래도 우리 대장님 일부러 또 이렇게 또 영상 메시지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
예, 아, 예. 지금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 예, 예, 예. 뭐, 우리 속된 말로 세 발의 피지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얼마나 우리,
네팔에 지금 그 학생들이 샤프심, 샤프펜 갖다 주면요.
예, 예.
이름 보면 아주 신기해가지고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기 뭐 8,000개 중에서 약 이제 3,890개 정도가 지금 전달 완료가 됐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예, 예. 열심히 지금 인쇄하고 있습니다.
예.
예.
몸도 불편하시고 많이 힘드신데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기운이 다 전달이 되셔가지고 기운 건강하시라고 기원 드릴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제가 만든 샤프 연필이 네팔 곳곳에 내 마음이 전달되었으니까 아마 제 가본 이상으로 더 좋습니다. 예.
국내에 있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네팔의 아이들까지 어르신의 샤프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산악인 엄홍길 님이 그 네팔의 학교를 17개를 설립하셨다는 그 이야기를 내가 오래전부터 듣고는 있었는데 그 마음에 이거를 한번 해야 되는, 나눔을 한번 해야 되나 어떻게 하나 싶어가지고 전화를 제가 먼저 드렸습니다.
네. 네.
그렇게 인원이 많은 줄은 모르고 그 말씀을 드렸더니 9,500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참 진짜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걸 내가 솔직하게 후회 많이 했습니다. 왜 내가 건방지게 덤벼들었나? 어? 지금 그만둘 수는 없고, 지금은 이제 끝마무리 조금 남았습니다. 이제 한 500개 정도 남았을까 모르겠습니다. 그전 다 했습니다, 이제.
와, 9,000 자루를 일단 만드신 거네요, 그러면.
그래서, 예, 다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을 것 같아요. 힘드시진 않으셨어요?
그런데 힘든다고 생각은 아직까지는 이 나눔하면서 힘든다고 생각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고 매일같이 나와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9,500 자루 만드시는데. 어르신의 이런 행보를 응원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사실 도와는 많이 주십니다.
네.
예. 뭐 이게 말로나 글로나 응원하시는 분 참 많습니다. 예. 장사를 하시면서 제가 어려울 때 한 번씩 <coughs> 가게에 이제 바자회를
네. 바자회. 오.
열어가지고 그 수익금 전액을 저한테 갖다 주신 분도 계시고 아마 저한테 큰 도움을 주신 분이죠.
네.
크게. 예.
할배 계세요?
누구세요? 우리 박사님 계신데, 예.
<laughs> 샤프 많이 만들어놨는겨.
아, 조금 있습니다.
어.
많이 뭐 작업 못했습니다.
안 그래도 샤프도 가져갈 겸 해서 그래서 왔는데, 어우, 많이 해놓으셨네 또.
예. 아, 예. 잘 오셨네, 예.
오후에 오늘 다른 일 없으시면 저하고 뭐 가게 한번 가실래요? 그 가게 하는 것도 한번 보시고 바람도 좀 쐬시고.
아, 좋죠. 예. 실질적인 제 보호자입니다. 병원 입원 퇴원할 때하고, 예, 환자 보증했을 때하고, 내 모든 거에 대해 가지고는 막 이렇게 앞서가지고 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냥 아는 분이에요. 그리고 또 할배가 제가 하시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기초생활 수급자면서 저렇게 하시는 게 저도 그것 때문에 많은 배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 하신 분들을 돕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서 그래서 하게 됐어요. 그 각인을 해야 되는데요. 할배 대신 제가 레이저 각인 작업을 돕고 있습니다. 뒤에 타 있어.
털게, 내가 털게.
네.
괜찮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강도 더 많이 발전도 되고 좋기는 좋은 것 같으네요. 도로도 확장되고 넓어지고 안 보이던 건물도 보이고.
가다가 유강 앞에 보면 그 다리 전에 공사하는 거 있었잖아요.
아, 예.
가면서 한번 가볼까요, 오늘?
언제 차라리 저 부분 누각이잖아, 누각.
예.
와, 좋다, 시원해.
여기 바람이 더 많이 부네.
그러니까 바닷바람 심하네.
보이는겨?
아, 보이죠, 보수고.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지금 보이지.
아, 보이네.
<laughs> 저쪽에, 저게가 우리 낚시한다잖아.
<laughs> 나는 전망? 예.
우리 두 사람 맨날 가가지고 이렇게 그 봉사하는 자리인데, 그게 벌써 안 한 지가 아마 5, 6년, 5년, 6년. 근데 이제는 막 전혀 못하고 있으니까 마음이 조금 섭섭하고 무거워지네요.
정리하고 처음 와보셨죠?
처음입니다. 예.
요 작업장 요래 칸막이 딱 제가 해놨잖아. 이게 계단 이름하고 학교하고 학년, 개인 이름까지 다 넣어야 되거든요. 애들 이름 한 명씩 넣는 게 이것도 참 작업이 많은데 각인하는 부분은 제가 하겠습니다 해서
혼자 했더라면은 아마 못했을 건데, 해주신다 하시니까 다행히, 정말 고맙게 이렇게 잘하고 계시면 돼요.
커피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박사님 직접 가져오시네.
예.
역시 구수하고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저물어가는 해입니다. 우리 박사님은 뜨는 해입니다. 저는 이 이제 작업을 아마 그래 오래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내 지금 건강상에. 그러면은 이 대를 이어가지고 우리 박 기자님 하십시오. 이 정인은 여기 계시거든요. 어떻습니까?
갑자기 이런 식으로 빼도 박도 못하게 이렇게 <laughs> 하셔도 됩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갑자기 아니고 기계를 몽땅 전부 다 드리고 내가 가진 기술을 다 전수해 드릴게요.
선뜻 답을 못 드린 것도 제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부분인데, 뭐 시간이 지나고 만약에 할배가 못하는 상황이 되면 이 아름다운 나눔을 제가 이어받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기쁘시죠?
아이고, 예, 아이고, 막, 한시름 나서 저는 이제 한짐 이제 푼 기분입니다.
<laughs>
예. 더 좋은 작품으로 이렇게
아, 대단하십니다. 근데 저는 진짜 나눔이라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오늘 느끼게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하고 나면은 그 뿌듯함이 확 느껴져서 계속하게 될 것 같거든요.
방송을 보고, 산간 벽지에 있는 학교들 필요로 하시면은 언제라도 연락 주세요. 제가 힘껏 해다 올릴게요.
그러다 만자루 막 이렇게 가면 어떡해요.
네?
<laughs> 그러다 엄청 많이 하면 어떡해요.
아니, 뭐 관계없습니다. 숫자는 관계없고요.
네, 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이렇게 시골 학교들은 전 학년 다 모여봐야 100명 미만이니까 언제라도 제가 해가 올릴게요.
저도 그렇지만 오늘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어르신을 보면서 작지만 그래도 나눔을 한번 실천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처음부터 큰 거 많은 거는 이렇게 요구하지 않고 그저 자기에게 알맞은 거, 그저 알맞은 거 하시면서 나눔을 해보시면은 아마 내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큰다면은 아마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네.
I could build a mansion that is higher than the tree.
영남 라디오스타 마지막 질문입니다. 정동문님에게 나눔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 제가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힘이 아마 그 나눔의 일부가 아니겠나 생각되고, 그 나눔을 인해 가지고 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 더없이 좋은 일입니다. 예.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모여가지고 술 한 잔 먹는 거듭 한 잔만 빼면은 충분하게 조금 저소득 분들한테 뭐 단 하루라도 따뜻한 연탄 안 떼겠습니까? 연탄 한 장이라도 따뜻하게 나눠보세요.
사랑은 나누면 배가 된다 하잖아요. 정동문 님이 긴 시간 나눠온 사랑만큼 배가 되는 기쁨이 함께하기를, 이 추운 겨울이 누구보다 따뜻하기를 영남 라디오스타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남 라디오스타였습니다.